아이고. 근데 이걸 뭐 여기서 하하. 드디어 뭐 이런 풍경을 찍기는 하는데, 야, 뭐가 잘 안 보여. 문제는.
세라.
아, 아이고, 모르겠다. 가서 직접 봐야지. 어, 저게 알카트라즈 레즈 저 감옥인가 보네.
어, 나 저기 갔다.
아,
아, 저길 알카트라즈구나. 어, 감옥. 저거 괜찮아.
야, 오, 이거 뭐야? 무슨 배가 지나간다.
샌프란시스코.
하하하하. 오, 오호. 어.
예쁘대요.
여기 이제 근데 다리가 되게 높다. 어허.
예쁘다. 여기가 도시 같네. 아, 여기도 걷고 싶다. 이거 뭐냐, 여기가?
어허. 야, 이건 높다, 건물이 진짜. 오픈 발코니 와 있네.
뭔가 좀 좋은 데 온 것 같아.
자, 아, 아주 제대로 들으셨어요.
높은 건물이 있으니까.
샌프란시스코 노래. 그렇죠. 샌프란시스코 보면서 가요. 천구백칠십 년대 유행했던 노래입니다. 가수 이름은 스캇 맥켄지. 가수 생활 삼십오 년 했는데 히트곡이라고는 이거 하나밖에 없대요.
오. <laughs>
이거 히트시켜서 장가가고 집 사고 다 했고 라고 얘기를 했더니 우리 손님 한 분이 조영남이구만. <laughs>
하나만 잘하면 돼.
노래 가사를 보면 이 샌프란시스코 정서가 나타나 있죠. 아주 낭만의 도시예요. 젊음의 도시. 샌프란시스코 들어오면 머리에 꽃을 꼽아라 이거예요.
야,
이제 또 머리에 꽃을 꼽으라 그러면 또 한국 분들은 이상하게 해석을 합니다. 일단 머리에 꽃을 꼽으면 광녀 일기로 봅니다. 우리는. 머리에 꽃을 꽂고 고무신을 신으면 광녀 이 기.
야.
머리에 꽃을 꽂고 고무신을 신고 색동저고리를 입으면 이제 이거는 광녀 삼 기로 해서 구제불능으로 봅니다. 자, 그만큼 머리에 꽃을 꽂고 네.